십이월 십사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영으로 창조하십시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상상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상상하는 능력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선물의 능력과 그것이 어떻게 당신의 삶을 만들어 가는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의 상상력은 창조하는 능력입니다. 오늘날 당신의 환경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실패하고 절망스러운 시궁창 같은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고 당신이 원하는 세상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미 멋진 삶을 살고 있더라도 당신은 새로운 삶, 더 영광스럽고 탁월한 삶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당신의 상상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상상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것은 당신의 삶과 성격을 결정짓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도할 때에도 상상력을 사용하기 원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아이디어를 주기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평범한 인간의 차원에서 일반적으로 살지 않도록 특별한 비전을 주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당신이 상상력을 사용하기로 선택해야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사업을 확장하고 싶다면 당신은 상상하는 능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당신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사업이 지금 그저 한 방 한 칸 혹은 지하실에서 진행되고 있을지라도 그에 대한 큰 그림을 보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은 주님 이게 가능한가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그럼 가능하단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것이란다. 내가 볼 수 있게 한 이유란다. 라고 대답하실 것입니다. 누군가는 내가 기도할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당신은 이미 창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스스로 창조할 수 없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비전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 안에 사십니다. 따라서 당신은 안으로부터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각화할 수 있고 붙잡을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당신의 상상력은 당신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붙잡기 위한 필수적인 보조 도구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과 동일한 영적 존재입니다. 영적 존재는 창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이죠. 하나님의 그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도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어떻게 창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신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시각화하고 붙잡을 수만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됩니다. 상상력을 개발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원하는 것, 되고 싶은 것, 되어야 하는 것들에 대하여서 보는 능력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창조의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고난이 우리를 위해 훨씬 더 뛰어나고 영원한 영광의 무거운 것을 이루느니라. 우리는 보이는 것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을 바라보나니 보이는 것들은 잠깐 있을 뿐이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은 영원하니라. 아멘. 우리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으로 이 세상이 창조되었고 만들어졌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처럼 우리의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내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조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삶을 창조하기를 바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진실한 것과 무엇이든지 정직한 것과 무엇이든지 의로운 것과 무엇이든지 순수한 것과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좋은 평판이 있는 것과 덕이 있는 것과 칭찬이 있는 것이 있거든 이런 것을 곰곰이 생각하라. 우리가 상상하고 영으로 창조할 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고 상상하고 창조해내어야 합니다. 옳은 것, 아름다운 것, 사랑스러운 것, 칭찬받을 만한 것, 하나님의 말씀의 것들을 우리는 상상하고 영으로 창조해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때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고 또 그들의 마음속에 세상을 정하여 두셨으므로 아무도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낼 수 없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원하는 것을 넣어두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우리 세상에 영으로 불러내어 창조하기를 원하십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처럼 보는 능력을 받았습니다. 나는 말씀이 나에 대해 말하는 실재 속에 살며 성령의 날개를 타고 영원한 승리의 행진을 하는 나 자신을 봅니다. 나는 내가 가는 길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부수고 큰 걸음으로 전진하는 나 자신을 봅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승리자이며 번영하고 강건하고 건강한 나 자신을 봅니다. 하나님께 영원히 영광 드립니다. 아멘.